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한결 농장의 박한결입니다. 네, 참 오랜만에 뵀는데요. 저희가 그 전에 부화기를 그때 사러 갔거든요. 그리고 여기 고마저씨 농장이라는 부화기입니다. 이 부화기를 이제 논산에서 이제 부화기를 갖고 왔는데요. 고마저씨 농장입니다. 네. 그리고 저희가 그때 그 전에 이제 산지 한 20일 정도 되었는데요. 한 20일이 그 정도 되었나? 근데 이제 우리 거기서 알도 사고 이제 청계랑 오골계를 넣었어요. 이제 한 20일이 지났는데 이제 병아리들이 이제 몇 마리씩 나오고 있어요. 한번 보실게요. 자, 이거는 청계 병아리들입니다. 여기는 오골계, 네, 오골계고요. 여기 지금 나온 것은 청계 병아리들입니다. 일단 이 병아리들은 한 21일째? 그 정도 되면 이제 알이 나오고요. 일단 온도는 37.5도에서 38도 그 정도 사이로 되어 있어야 되고요. 습도는 50에서 70% 이 정도입니다. 50에서 70%, 50에서 70%. 그래서 물이 여기에 보이는데요. 저기가 지금은 80도지만 이제 18일째는 전란기라는, 이 전란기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? 이 전란기를 오프로 해놔야 돼. 이제 멈춰야 되고요. 이제 19일째는 물 가득했는데 저희는 18일째 물을 가득 넣어줬더니 이렇게 조금 빨리 태어난 거 아닌가 싶어요. 아무튼 그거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라는 걸 들어주시고요. 일단 병아리들은 너무 일단은 귀엽기도 하고요. 저희가 청계랑 오골계랑 그리고 또 온 친구가 또 있어요. 금계라는 친구인데요. 금계 친구는 제가 따로 영상을 또 다음 편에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금계 영상도. 아무튼 이 병아리들이 참 신기합니다. 이렇게 병아리들은 태어나는 것도 신비하고 이렇게 너무 귀엽습니다. 여러분들도 부화를 열심히, 부화 만약에 병아리를 키우고 싶다. 근데 그 닭을 키우시는 분들이 만약에 알을 안 품는다 그러실 경우에는 이런 부화기 하나 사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부화기를 직접 매장에서 사시면 좀 서비스라는 게 있죠. 서비스 그런 걸 좀 주시기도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이걸 제 이야기를 안 들으셔도 거기서 만약에 부화기를 사면 이런 것도 다 알려주세요. 이거 며칠이 되는지, 이게 언제고 언제고 이렇게까지 다 알려주세요. 그리고 다 해주셔가지고 다 좋습니다. 이제 고장나도 거기서 이제 가서 몇 개 가르면 되고, 아무튼 부화가 되니까 정말 좋네요. <laughs> 아무튼 제가 여기 일단 곰아저씨 농장 여기도 많이 가주세요. 그리고 부화기를 사주신 할아버지도 감사합니다. 할아버지.
일단 오늘 20일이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학교 갔다 온 상태에서 병아리들을 보았습니다. 참 오니깐 갑자기 할머니께서는 이야기 안 해주셨는데 제가 와보니까 갑자기 병아리가 3마리 태어났는데요. 갑자기 할머니는 그냥 이야기도 안 해주시고 태어났는지 <laughs> 이야기를 해주셔야. 근데 이제 할머니는 이런 걸 잘해주세요. 막 서프라이즈 이런 거를 좀 해주셔가지고 좀 저희 할머니도 감사드려요. 그리고 할머니께서는 다 막 닭밥도 주시고 힘드신데 다른 농사일도 하시는데 아무튼 이런 것도 도와주시고 닭장 정리에 무엇이든 다 도와주셔서 일단 할머니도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일단 여기에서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저기 이쁜 병아리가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네, 이 친구예요. 이 친구는 정말 털이 좀 복슬복슬한 것들을 좋아하거든요, 닭도. 그래가지고 그런 닭을 좀 찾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부화도 시작할 것 같아요. 할아버지가 이제 저희 할아버지는 좀 약간 턱보청계라는 종은 없지만 청계인데 약간 턱보 이런 턱이 막 볼에 막 이렇게 주렁주렁 이런 거 다는 거를 좀 좋아하시고 그러세요. 이게 왜냐면 그게 다 개인정보가 아니라 개인이 좀 찾아보는데 좀 틀린 말도 있고 맞는 말도 있지만 할아버지께서는 아메라우카나가 약간 턱도 막 복실복실 하잖아요. 그 아메라우카나가 약간 턱보청기랑 많이 닮아서 그게 청개보다 좀 더 좋은 거라고 약간 아신 것 같아요. 아무튼 일단 저희가 아무튼 성공돼서 좋습니다. <laughs> 아, 네. 그리고 오골계도 총 우리가 이 알은 어디서 샀냐면요. 알은 어디서 난지 아래다가 여기다 써드릴게요. 댓글 한번 확인해주세요. 만약에 부화하시는 분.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파각도 해줘야 된다고 들어요. 막 이렇게 막 굳은 것도 있고 막 그러면 아무튼 지금은 아직 1일 더 있어야 나오는 거니까 내일 지켜보고 아무튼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네, 여러분들 제가 또 그러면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네, 죄송해요. 이거 영상을 좀 찍어야 돼가지고. 네, 감사합니다. 너 이제 먼저 나오지 마. 대결해야 된단 말이야. 정계 화이팅. 이미 답은 정해져 있는 건가? 오, 눈 떴다. 정계야, 힘써.
제발 오글개야.
나 죽더니 살더니 시간 야 거기서 저렇게 하면 나올 테지.
아이 오글개다.
아니 금방 나와.
날개 나왔네.
이네. 지금 찬다 할머니 가봐. 아, 오글개가 나 이길 것 같다. 야 오글개. 야 청개야 너도 좀 힘 좀 써봐라.
저 쫙 나오는 놈을 찍어야지.
그러니까.
나도 저렇게 나오는 놈은 안 봤어.
난 아까 많이 봤는데 내가 많이 본 건가?
어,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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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이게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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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우리 오순이가 나왔어요. 오순이.
불빛 때문에 그냥 왜 그냥. 오.
아 괜찮아요. 쟤, 어머. 쟤 나오려고 한다 이제 쟤도.